베트남 북부 박닌성 삼성전자 공장입니다. 2025년 말 오후 12시 점심 사이렌이 울립니다. 9만 명의 직원들이 구내식당으로 몰려듭니다. 거대한 식당은 삽시간에 사람들로 가득 찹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스마트폰을 보세요. 10명 중 7명이 아이폰입니다. 갤럭시는 고작 두세 대에 불과합니다. 삼성 공장에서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 그 월급으로 경쟁사 제품을 삽니다. 조립 라인에서 일하는 의무엔 티란 28살은 손에 아이폰 15를 들고 있습니다. 가격은 1200달러로 그녀의 월급 두 달치입니다. 품질관리팀장 판민 호앙 34살. 책상 위에는 애플워치와 아이패드가 놓여 있습니다. 이상한가요? 아닙니다. 이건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자유로운 선택이 지금 베트남 경제 전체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2008년부터 지금까지 18년입니다. 삼성이 베트남에 쏟아부은 돈은 무려 245억 달러, 우리 돈으로 35조 원입니다. 베트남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28%입니다. 직접 고용 9만 명, 협력업체 고용 30만 명입니다. 한 나라 경제의 4분의 1을 한 기업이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베트남 사람들의 목소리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삼성은 어차피 여기서 돈 많이 버는데 세금 좀 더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임금도 더 올려야지. 우리가 만들어주는 건데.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댓글이 쏟아집니다. 우리가 키워줬더니 의리도 없이 떠나려 하네. 보이십니까? 감사가 당연함으로, 당연함이 요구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2025년 하반기부터 삼성의 증설 계획이 조용히 축소되기 시작합니다. 신규 라인 취소와 채용 동결, 그리고 협력업체 물량 감소. 티라는 아직 모릅니다. 그녀가 손에 든 아이폰이 자신의 일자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호앙도 모릅니다. 그의 책상 위 애플 제품들이 베트남 경제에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말입니다. 왜일까요? 도대체 18년간 쌓아온 관계가 왜 무너지기 시작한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아이폰 7대와 갤럭시 3대. 이 비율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감사가 당연함으로 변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리고 18년간 쌓은 신뢰가 24개월 안에 무너지는 과정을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이 투자를 고민한다면 이 이야기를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과 베트남의 인연은 지금으로부터 18년 전인 2008년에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베트남은 아주 가난한 농업국가였습니다. 1인당 소득은 1,500달러 수준이었고 실업률은 8%를 넘나들었습니다. 젊은이들은 일자리를 찾아 정처 없이 도시를 떠돌던 시절이었죠. 그때 삼성이 박닌성에 첫 번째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액은 당시 기준으로도 엄청난 규모였고 베트남 정부는 환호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삼성이 왔다며 베트남의 기적이 시작된다고 연일 보도했습니다. 그로부터 18년이 지난 지금 베트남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었습니다. 박닌성의 GDP는 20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로 무려 12배나 증가했습니다. 실업률은 2% 아래로 뚝 떨어졌고 1인당 소득은 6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2013년에는 타이 응우옌 성에 두 번째 공장이 들어섰습니다. 시골 마을이던 그곳의 GDP도 18년 전과 비교하면 10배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쌀농사와 과수원뿐이던 시골 풍경이 첨단 산업도시로 천지개벽한 것입니다. 삼성은 단순히 공장만 세운 게 아니었습니다. 총 연장 120km에 달하는 고속도로를 깔고 발전소도 3개나 추가로 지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승수 효과라고 부릅니다. 1원을 투자하면 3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현재 삼성의 베트남 법인 매출은 연간 648억 달러에 달합니다. 베트남 전체 수출의 4분의 1을 한 기업이 책임지고 있는 셈입니다. 직접 고용된 인원만 9만 명이고 협력업체까지 합치면 40만 명의 일자리가 여기서 나옵니다. 가족들까지 포함하면 100만 명 이상의 생계가 삼성이라는 이름 하나에 달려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상상이 가십니까? 한 나라의 경제적 운명이 기업 하나에 이토록 깊게 얽혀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모든 호의에는 유효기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처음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을이 발전하고 자식들이 번듯한 직장을 잡자 삼성 만세를 외쳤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이 감사함의 유통기한이 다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의 태도 변화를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2008년부터 2025년까지 약 18년간의 기록을 보면 명확합니다. 2008년 삼성이 박닌성에 첫 공장을 지었을 때 베트남 전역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삼성에 취직하는 것이 가문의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2013년 두 번째 공장이 들어설 때도 지방정부 관계자들은 삼성 임원들에게 무엇이든 돕겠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2018년 무렵부터 분위기가 묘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 삼성은 원래 여기 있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감사함이 익숙함으로 변한 것이죠. 2022년이 되자 목소리는 더욱 거칠어졌습니다. 삼성이 여기서 돈을 벌어가니 세금을 더 내는 것이 당연하다는 주장이 힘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함이 이제 요구로 바뀐 것입니다. 2024년 베트남 최대 포털 VN 익스프레스에 실린 기사의 댓글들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외국 기업에 특혜를 줄 필요가 없다거나 우리가 키워줬더니 의리 없이 떠나려 한다는 식의 비난이 쏟아집니다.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관계가 무너지는 4단계 과정입니다. 감사와 익숙함, 그리고 당연함을 거쳐 요구로 이어지는 차가운 변화 말입니다. 실제로 남부도시 다노아에서 삼성 협력사를 운영하는 레티아 사장은 요즘 밤잠을 설칩니다. 5년 전만 해도 매출이 10배나 뛰어 천국 같았다고 말하던 그녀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삼성으로부터 받는 물량이 작년보다 15%나 줄었습니다. 그녀는 정부가 삼성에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는 바람에 삼성의 마음이 떠난 것 같다며 한숨을 쉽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자신들이 삼성을 키웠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기가 막힌 신호가 있었죠. 의무엔 티란이라는 여성을 다시 주목해 보십시오. 그녀는 박닌성 삼성공장에서 5년째 일하고 있는 조립라인 작업자입니다. 그녀의 월급은 650달러로 베트남 평균의 1.6배에 달하는 고액입니다. 그런데 그녀의 손에는 삼성의 제품이 아닌 아이폰 15가 들려 있습니다. 가격은 무려 1200달러로 그녀의 월급 두 달치에 해당하는 큰 금액입니다. 왜 아이폰을 샀냐는 질문에 그녀는 디자인이 예쁘고 친구들도 다 쓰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삼성은 공장에서 매일 보는데 집에서까지 보고 싶지는 않다는 뼈아픈 농담도 던집니다. 이것을 단순히 개인의 취향이나 자유로 치부할 수 있을까요? 경제학자들은 여기서 무서운 징조를 읽어냅니다. 바로 돈이 밖으로 새어나가는 누수 효과입니다. 히란이 받는 650달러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아이폰 할부금은 미국의 애플 본사로 송금됩니다. 비싼 아파트 월세는 현지 부동산 중개인에게 가고 남은 돈은 카페와 쇼핑으로 흩어집니다. 이 막대한 자금 중에서 삼성으로 다시 돌아오는 돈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9만 명의 직원이 1년 동안 받아가는 급여는 우리 돈으로 9천억 원이 넘습니다. 만약 이들 중 일부라도 갤럭시를 샀다면 어땠을까요?
그것은 단순한 매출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는 삼성을 사랑한다는 강력한 브랜드 로열티의 신호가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경영진은 이 시장에는 브랜드 충성도가 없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뿌린 돈이 돌아오지 않는 곳에 추가 투자를 할 이유가 사라지는 것이죠. 눈치채셨습니까? 티란과 호앙의 아이폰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이 나라 경제의 경고등입니다. 이 나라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신호가 본사로 전달되고 있는 겁니다. 기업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물건이 안 팔리는 것보다 시장의 외면을 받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심각한 세금 문제가 터진 겁니다. 2024년 1월 베트남 정부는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글로벌 최저 한세를 공식적으로 도입한 것입니다. 다국적 기업은 어느 나라에서 사업을 하든 최소 15%의 법인세를 내야 한다는 국제 규정입니다. 이전까지 베트남은 삼성과 같은 거대 기업들에게 5%에서 10% 수준의 파격적인 특혜 세율을 제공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혜택이 사라지고 세금이 3배 가까이 치솟게 된 것입니다. 베트남 세무당국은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삼성을 포함한 120여 개 외국 기업으로부터 매년 2조 원이 넘는 추가 세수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당장 곳간이 채워지는 큰 돈입니다. 하지만 삼성의 입장은 전혀 다릅니다. 2024년 7월 팜민찐 총리는 한국을 방문해 이재용 회장을 만났습니다. 당시 총리는 베트남이 삼성과 함께 성장할 것이며 투자 환경을 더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추가 세금 부담은 늘어났는데 그에 따른 실질적인 보상 대책은 지지부진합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를 근시안적 의사결정이라고 부릅니다. 눈앞에 세수 2조 원을 챙기려다 25조 원이 넘는 장기적인 투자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인도와 폴란드는 달랐습니다. 세금을 더 걷는 대신 그만큼을 보조금으로 돌려주며 기업의 신뢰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말로만 지원을 외치고 행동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기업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높은 세율보다 예측할 수 없는 정책의 변화입니다. 약속을 쉽게 뒤집는 나라라는 인식이 퍼지는 순간 자본은 차갑게 등을 돌립니다. 베트남은 자신들이 가진 매력이 무엇인지 잊은 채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고 있는 셈입니다. 삼성 내부에서는 이미 인도라는 거대한 대안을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죠. 2025년 9월입니다. 베트남 노동조합이 삼성 공장에 충격적인 요구서를 제출합니다. 임금을 15% 인상하라는 내용입니다. 삼성은 난색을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글로벌 최저 한세 도입으로 세금 부담이 3배나 늘어난 상황에서 임금까지 대폭 올리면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자제조 업종의 영업이익률은 5%에서 10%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금과 임금이 동시에 치솟으면 공장을 돌릴수록 손해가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응우옌 티란에게 임금 인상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녀는 물가도 오르는데 당연한 것 아니냐며 삼성은 베트남 덕분에 돈을 버는 것 아니냐고 반문합니다. 여러분은 이 대답에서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바로 수혜자의 착각입니다. 삼성은 베트남 없이는 절대 살 수 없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 데이터는 차가운 진실을 말해줍니다. 삼성전자의 연간 매출액 약 2,586억 달러 중에서 베트남 공장이 차지하는 비중은 24% 수준인 648억 달러입니다. 분명 중요한 비중이지만 결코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만약 베트남의 생산 여건이 나빠지면 삼성은 다른 나라로 눈을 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삼성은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도 타밀나두주 정부는 삼성에 40억 달러 규모의 파격적인 생산 연계 인센티브를 제안했습니다. 인도는 확실한 세금 보상은 물론 전용 전력망과 넓은 부지까지 약속했습니다. 무엇보다 인도는 14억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트남보다 무려 14배나 큰 시장이 기다리고 있는 셈입니다. 이게 바로 베트남이 마주한 잔혹한 현실이자 탈베트남의 서막입니다. 삼성이 떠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베트남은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판민 호황 팀장은 요즘 신규 라인 증설 계획이 취소되고 채용이 동결되는 분위기를 보며 비로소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회사가 베트남을 떠나 인도로 향하는 거대한 흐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직면한 팩트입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협력업체를 운영하는 레티아 사장의 한숨이 깊어집니다. 작년에는 물량이 15% 줄더니 올해는 25%나 더 줄었습니다. 직원 300명 중 50명을 이미 내보내야 했습니다. 삼성이 왜 물량을 줄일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베트남 정부가 무리한 요구를 쏟아낼 때 삼성은 이미 출구 전략을 짜고 있었던 겁니다. 기업은 수익을 쫓는 생물입니다. 신뢰가 깨진 곳에 계속 돈을 쏟을 기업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아주 조용히 그리고 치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024년 인도 타밀나두주로부터 40억 달러 규모의 인센티브를 약속받았습니다. 그리고 2025년 상반기에는 인도의 노이다 공장을 세계 최대 규모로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에서 빠진 물량이 고스란히 인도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베트남 내 신규 증설 계획은 조용히 삭제되었고 채용문은 굳게 닫혔습니다. 협력업체 주문은 20% 넘게 급감했습니다. 지방정부의 세수도 2008년 이후 처음으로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협력업체들은 줄도산 위기에 처했고 수천 명이 길거리로 나앉을 상황입니다. 증시는 이미 이 공포를 반영해 연일 하락하고 있고 자본은 썰물처럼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베트남 정부는 여전히 망상에 빠져 있습니다. 삼성이 떠나도 중국 기업이 오면 된다며 근거 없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죠. 중국 기업은 그저 관세를 피하려고 잠시 땅을 빌리러 온 것뿐입니다. 삼성처럼 지역사회를 키우고 대규모 연구소를 짓는 헌신은 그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호의를 권리로 착각한 대가는 이토록 참혹합니다. 18년간 공들여 쌓은 신뢰가 단 24개월 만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변화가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24개월 뒤 베트남 경제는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 지금부터 24개월 후까지 벌어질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그려보겠습니다. 2026년 3월입니다. 삼성이 박닌성 공장에 계획했던 5억 달러 규모의 신규 투자를 공식적으로 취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언론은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 때문이라고 작게 보도하겠지만 이것은 명백한 탈베트남의 신호탄입니다. 협력업체 주문은 20% 이상 급감하고 레티아 사장 같은 이들은 수백 명의 직원을 해고하며 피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2026년 6월이 되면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하노이 R&D 센터의 신규 채용이 완전히 중단되는 것이죠. 베트남 최고의 엘리트들이 갈 곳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파민 호황 팀장의 성과급은 작년보다 30%나 깎이고 그는 생활비를 위해 아이패드를 중고시장에 내놓게 됩니다. 박민성 지방정부의 세수는 18년 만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지역경제는 마비될 가능성이 큽니다. 1년 뒤인 2026년 12월입니다. 삼성은 베트남 투자 비중을 축소하고 주요 생산 라인을 인도로 이전한다는 중대 발표를 할 것입니다. 베트남 총리가 급히 한국 본사에 전화를 걸어 도와달라고 읍소하겠지만 이미 깨진 그릇은 붙일 수 없습니다. 베트남 공장 매출은 연간 648억 달러에서 500억 달러 수준으로 곤두박질치고 협력업체의 절반 이상이 파산하게 됩니다. 답은 바로 이겁니다. 18년간 공들여 쌓은 신뢰가 무너지는 데는 단 24개월이면 충분했다는 사실입니다. 감사가 당연함으로 변하고 호의를 권리로 착각한 순간 베푸는 자는 이미 떠날 준비를 끝냈습니다. 응우엔 티란의 손에 들린 아이폰은 결국 자신의 일자리를 앗아간 부메랑이 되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자리에 남는 것은 차갑게 식어가는 공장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맹혹한 현실이 믿기십니까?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경제학에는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쓰는 목초지가 있다고 칩시다. 처음에는 다들 아껴 쓰지만 시간이 지나면 나만 손해보기 싫다는 생각에 마구잡이로 풀을 먹입니다. 결국 목초지는 황무지가 되고 말죠. 베트남과 삼성의 관계가 지금 정확히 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성한테 세금을 더 받아도 괜찮겠지? 환경 규제를 강화해도 버티겠지. 임금을 올려도 돈 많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들이 하나 둘 모여 삼성의 숨통을 조이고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면 정당해 보입니다. 세금을 걷고 환경을 보호하고 노동자 처우를 개선하는 것 모두 맞는 말이죠. 하지만 이 모든 요구를 한꺼번에 쏟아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무서운 도미노 효과가 시작됩니다. 신뢰가 무너지는 것이 첫 번째 도미노입니다. 그 다음은 투자 축소와 협력업체의 붕괴입니다. 이어서 지역 경제가 얼어붙고 실업률이 치솟으며 세수가 줄어듭니다. 외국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자본이 이탈하며 환율까지 흔들리는 경제 침체로 이어지는 겁니다. 베트남 여론은 여전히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회를 줘서 삼성이 세계 1등이 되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삼성이 베트남에게 기회를 준 것입니다. 박닌성의 GDP를 12배 키우고 타이 응우엔성을 10배나 성장시킨 주역은 누구입니까? 8%가 넘던 실업률을 2%로 낮춘 것은 누구입니까? 명백합니다. 삼성이 베트남을 키운 것입니다. 그런데도 베트남은 이 소중한 목초지를 스스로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국가 신용평가사들은 이미 경고등을 켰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응우엔 티란을 다시 보십시오. 28세 그녀는 아이폰 15를 손에 든 채 구조조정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설마 삼성이 떠나겠느냐며 웃던 그녀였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떠날 수 있었고 실제로 떠나고 있습니다. 티라는 이직할 곳을 찾지만 베트남에는 삼성만큼 월급을 많이 주는 회사가 없습니다. 결국 그녀는 고향 메콩델타로 돌아가 하루 10달러를 받는 쌀농사를 지어야 할 처지입니다. 그녀는 아직도 자신의 아이폰이 일자리를 앗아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이 아이러니가 느껴지십니까? 판민 호황 팀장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과급이 30%나 깎이자 그는 결국 책상 위에 애플 제품들을 중고로 내놓았습니다. 회사에 더 충성했어야 했나, 혹은 갤럭시를 샀어야 했나 하는 뒤늦은 후회가 밀려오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회사는 이미 인도로 눈을 돌렸고 34세인 그가 다시 시작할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협력업체 사장 레피아는 아예 공장 문을 닫았습니다. 삼성에만 의존했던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는 겁니다. 직원 300명이 한순간에 길거리로 나앉았습니다. 2008년부터 쌓아온 풍요로운 미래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된 것입니다. 박닌성의 거리 풍경을 보십시오. 북적이던 식당은 텅 비었고 부동산 매물은 쏟아지는데 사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학원과 병원도 하나둘 문을 닫습니다. 이것이 바로 호의를 권리로 착각한 결과입니다. 18년간 공들여 일궈낸 기적이 단 24개월 만에 무너지는 광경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호의를 베풀던 이가 지쳐서 등을 돌리면 남겨진 이들에게는 차가운 현실만이 펼쳐집니다. 냉혹하지만 이것이 비즈니스의 진실이자 경제의 원리입니다. 당신은 이 비극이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2027년 1월입니다. 아직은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베트남 정부가 당장 실행해야 할 세 가지 행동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삼성과의 대화 채널을 즉시 다시 열어야 합니다. 글로벌 최저한세는 피할 수 없는 국제 규범이지만 그로 인한 세금 부담을 상쇄할 실질적인 당근을 제시해야 합니다. 폴란드와 인도가 보여준 것처럼 세금을 거둔 만큼 보조금으로 다시 돌려주며 기업의 신뢰를 지키는 영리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나라라는 믿음을 다시 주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둘째, 베트남 정부는 국민들에게 숨겨진 진실을 투명하게 말해야 합니다. 삼성이 베트남 전체 수출의 28%를 책임지고 있으며 40만 명의 직접적인 생계를 책임졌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려야 합니다. 우리가 삼성을 키운 것이 아니라 삼성이 우리 경제를 일궈냈다는 사실을 겸허히 인정할 때 비로소 진정한 관계 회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셋째, 경제 구조의 다각화를 서둘러야 합니다. 특정 기업에 대한 의존도가 28%에 달한다는 것은 국가 경제에 너무나 위험한 신호입니다. 농업이나 관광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금융 같은 고부가가치 산업을 육성해 기초 체력을 길러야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미 신뢰에 깊은 금이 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은 이미 인도를 향해 발을 뗐고 한번 돌아선 기업의 마음을 되돌리는 데는 상상 이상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신뢰는 쌓는 데 18년이 걸렸지만 무너지는 데는 단 24개월이면 충분했다는 이 냉혹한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타인의 호의를 당연한 권리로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가장 소중한 기반을 잃게 된다는 진리를 가슴 깊이 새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2026년 1월 15일 오늘 베트남 경제는 겉으로는 탄탄해 보입니다. 2025년 연간 경제 성장률 7.2%를 기록하며 아세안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18년간 쌓아온 신뢰에 깊은 금이 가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삼성은 18년간 베트남에 35조 원을 투자하며 전체 수출의 28%를 책임지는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둘째, 베트남 사람들의 마음이 감사에서 익숙함으로 그리고 당연함을 넘어 무리한 요구로 변해왔습니다. 셋째, 아이폰은 뿌린 돈이 돌아오지 않는 누수 효과와 낮은 브랜드 로열티를 상징하는 뼈아픈 신호가 되었습니다. 넷째, 세금 폭탄과 임금 인상 압박은 결국 삼성을 인도의 40억 달러 인센티브 쪽으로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다섯째, 18년의 신뢰가 단 24개월 안에 무너질 수 있다는 냉혹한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교훈은 명확합니다. 감사가 당연함으로 변하는 순간 베푸는 자는 떠날 준비를 시작합니다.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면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경제학의 진리입니다. 당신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신뢰를 쌓는 데는 18년이 걸리지만 그것이 무너지는 데는 단 24개월이면 충분합니다. 베트남 경제의 뜨거운 심장이었던 삼성의 박동이 지금 서서히 약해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당장 모든 공장을 폐쇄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투자 감축과 물량 축소라는 경고등은 이미 선명하게 켜졌습니다. 이 신호들이 모여 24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응우옌 티란은 다시 쌀농사를 짓고 판민 호앙의 월급은 반으로 줄어드는 슬픈 현실 말입니다. 당신은 이 호의가 영원할 거라 믿고 안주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신뢰의 가치를 지키는 쪽이 되시겠습니까?
당신이 투자를 하든 사업을 하든 이 원칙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선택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